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맥스트입니다. 맥스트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맥스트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갖고 있고 오늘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거래량을 증가시키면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좀 개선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는 이제 50,500원 정도가 저항이라 그랬는데 여기 오늘 고점이 49,700원 정도 찍고 이제 밑으로 밀렸어요. 그러니까 얘는 현재 상태에서 오늘 양봉의 저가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가겠다는 소리거든요. 거래량도 오래간만에 증가하긴 했는데 요 전저점 넘어가려면 거래량 더 증가해야 됩니다. 지금의 한 3배 정도는 증가해야 넘어가지 않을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2월 11일 날 읽어드렸어요. 근데 하락의 목표치는 조금 이제 덜 주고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 상태 요거 다 지워버리고 텍스트 하나 다시 쓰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제 마지막 보이는 차트 갖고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추세선을 일단 넘어간 거잖아요. 넘어갔고 이제 밀렸다 다시 올라간 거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런 관점으로, 여기가 이제 눌림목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 이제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여기가 오늘 저점이, 그러니까 얘는 언제든지 움직일 수 있어요. 저점이 좀 밑으로 내려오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여기가 저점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면 요 정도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쉽게 얘기해서 저항 라인이 요 구간이 이제 저항이잖아요. 요 갭으로 뜬 구간 여기가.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저항이 돼요. 그다음에 요 자리를 잡고 싶은데 요 자리보다는 저는 이쪽 자리를 잡고 싶어요. 저항을 요 정도 밴드 구간을. 그다음에 이쪽 밴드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중간에도 있긴 있는데 그냥 요 정도로 잡아 놓겠습니다. 그럼 일단 45,400원, 45,400원, 그 다음에 47,700원, 그 다음에 52,500원, 그 다음에 54,100원, 그 다음에 58,800원, 그 다음에 60,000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얘는 요 구간을 빨리 넘어가야 되겠죠. 45,400원 구간을 빨리 넘어가야 됩니다. 넘어가서 그냥 47,000 여기도 그냥 넘어가야 돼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넘어갔다가 여기 50,000원 언저리 요 전고점 있고 이쪽에 있는 구간에서 한번 두들겨 맞고 내려왔을 때 웬만하면 요 갭으로 띄운 구간 47,700원에 이탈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야 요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제 조그만 N장이 돼요. 역까지 갔을 때도 역까지 밀리는 건 괜찮아요.
그리고 다시 이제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큰 N자형으로 갈 수 있으니까 요 N자형보다 더 위까지 갈 수 있고 작은 N자형이 요 53,300원까지 갈 수 있는 시나리오가 나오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는 이 30분 봉상은 눌림, 이 N자형이 없어요. 그럼 얘도 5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눌린 거잖아요. 눌리고 이제 rebounding 나오고 이렇게 밀릴 수 있다. 그러니까 44,350원, 44,350원 요 정도 구간 정도 되겠네요. 아니, 더 위네요. 여기 고점 44,400원 요 정도 구간이 되겠네. 요 구간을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요 구간이 일단 지지라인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강하게 내려오게 된다면 요 구간이 마지막 매수할 수 있는 자리 정도 될 것 같아요. 44,350원, 44,350원 구간은 그냥 지켜보는 구간, 양봉 뜨기 전까지. 5분 봉상은 하나의 N자형인데 지켜보는 구간. 그 다음에 41,800원, 그 다음에 40,450원 정도가 여기 38,200원, 250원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마지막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